진정성하고 전문성. 그래서 원료를 신선하게 유해하지 않게 잘 처리했느냐. 그리고 전문성은 이제 영양학적인 부분이거든요. 어떤 영양소가 얼마나 들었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먹거리, 영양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수의사 정설령이라고 합니다. 2004년, 그러니까 딱 20년 전이에요. 제가 외국계 펫 푸드 회사에 취업하게 됐습니다. 처방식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반려동물의 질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데 음식을 통해서 그 질병을 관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식이요법이라고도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시스템을 제가 모르고 있었고 너무 궁금하고 제가 거기에 매료가 돼서 그때 이제 영양에 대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 계속 한 20년 하다 보니까 좀 더 잘하게 되고, 좀 더 잘하게 되다 보니까 좋아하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되고 그렇게 됐습니다. 사람은 먹을 수 있는데 개와 고양이가 못 먹는 것들은 거의 다 식물 유래 식재료들이거든요. 포도나 마늘이나 양파 같은 게 다 식물 유래고, 자일리톨이나 초콜릿 같은 경우에도 식물에서 유래된 재료들인 거죠. 근데 우리 사람은 예전부터 식물을 먹어왔잖아요. 근데 동물은 채식을 하지 않고 육식 위주로 이렇게 진화가 됐죠. 그래서 이제 일부 식물에 대해서는 그걸 못 받아들이거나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않느냐. 좀 이제 종이 다르니까 그게 이제 진화의 차이로 인한 그런 문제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양념고기 같은 거 가끔씩 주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그게 양념이 됐다는 얘기는 거기 마늘이나 양파즙과 같은 줘선 안 되는 그런 식재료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인위적으로 사람이 맛을 더 느끼기 위해서 추가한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 거는 안 좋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물 그대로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한 거죠, 육류의 경우에는. 그 조미료는 우리 사람이 이제 맛을 좀 더 잘 느끼게 하기 위한 용도잖아요. 근데 개와 고양이는 맛을 잘 못 느껴요. 그 이유가 이제 혀에 있는 맛을 감지하는 세포의 숫자가 있는데, 그 강아지와 고양이는 우리 사람에 비해서 훨씬 적습니다. 대신에 후각세포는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냄새를 맡는 능력은 우리보다 훨씬 뛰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의 모양 또는 맛보다는 음식이 어떤 향을 내느냐가 개와 고양이한테는 훨씬 중요합니다. 개와 고양이가 좀 다른데요. 대부분 우리 사람이 먹는 식재료 그대로 쓰시면 돼요. 닭고기나 오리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타조고기, 칠면조 이런 거 다 급여할 수 있고, 심지어 그 해산물, 어패류라든가 물고기들도 다 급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반려동물들이 어떤 특정 육류에 대해서는 좀 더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초에 주실 때는 좀 소량으로 먼저 주시는 게 필요하고, 그러니까 야채, 과일류들, 사과나 배, 감이라든가 딸기, 블루베리, 일부 해조류들 이런 것들 다 반려동물한테 급여하셔도 됩니다. 근데 일부 허브나 식물류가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사과 같은 경우 그 씨앗 쪽은 주지 이제 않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사과가 다 줘도 되는 걸로 인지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다는 거고, 토마토 같은 경우도 빨갛게 잘 익은 걸 주셔야 되는데 좀 덜 익은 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초콜릿 같은 경우 이거는 안 줘야 되는 건지 많이 아시지만은 부주의에 의해서 문제되는 경우도 있고, 알면서도. 포도 같은 경우도 뭐 그 알갱이를 주면 안 되는 거 아시거든요. 근데 먹고 난 다음에 알맹이 없는 송이, 그거 고양이가 막 장난치다 뜯어 먹는 경우도 있고 강아지가 호기심에서 먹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면서도 나의 부주의에 의해서 좀 문제가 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말하고 새는 먹으면 안 되거든요. 확실하게 입증이 됐어요. 근데 이제 개와 고양이는 아직 좀 불확실합니다. 먹어도 된다는 주장이 있고 먹이면 안 된다는 주장이 있는데 아직 좀 불확실해요. 불확실한 건 안 하는 게 좋아요. <laughs> 포장지 라벨이 있고 사료 회사가 그 홍보 차원에서 이렇게 내놓은 설명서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인터넷에서의 상세 페이지 같은 게 그런 예시가 되는데, 근데 라벨을 볼 때는 두 가지 위주로 봐야 돼요. 원료의 어떤 나열, 그러니까 무게순대로 쭉 원료가 나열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증 성분이 있어요. 6대 영양 성분 또는 7대 영양 성분이라 그래가지고 조단백, 조지방, 조회분 등등등 이렇게 이제 쭉 나열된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보실 때는 균형을 잡게끔 하는 그런 이제 노력들, 다양한 식재료들을 함유했는지, 그리고 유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도 좀 봐야 되고요. 심지어 오레가노 같은 풀, 그거는 반려동물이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료에 이제 넣어가지고 판매하시는 그런 분들도 제가 봤거든요. 그 어떤 원료가 들어가는지 일단 봐야 되고, 등록 성분상의 영양 정보가 제대로 이제 잘 기입됐는지 봐야 되고, 그리고 상세 페이지상에서는 되도록 많은 정보, 원료가 어떻게 처리되고 어떻게 우리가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들 원료가 다 모여가지고 결국은 각각의 영양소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 영양소 함량이 각각 얼마 정도 들어있는지 이런 정보를 좀 많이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 그래서 이제 두 가지입니다. 제가 중요시하는 거는 진정성하고 전문성. 그래서 원료를 신선하게 유해하지 않게 잘 처리했느냐, 이에 대한 부분은 검사를 하면 다 나와요. 뭐 중금속 검사, 곰팡이 검사, 살충제 검사라든가 항생제 또는 미생물 검사 이런 것들을 해보면 다 나오거든요. 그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루어졌는지 봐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전문성은 이제 영양학적인 부분이거든요. 펫 푸드를 만들 때 원료도 중요하지만은 결국 어떤 영양소가 얼마나 들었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영양소의 함량은 절대로 기업 기밀이 아닙니다. 검사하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오픈해서 알려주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우리 사료관리법상에 칼슘과 인이 표기되어 있으면은 영양균형이 맞을 가능성이 있고요. 칼슘과 인이 뒤에 등록 성분상에 표기되어 있지 않다면은 균형 안 맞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칼슘과 인이 표기되지 않는 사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미사료와 보조사료. 이건 법적인 얘기예요. 그 다음 칼슘과 인이 표기됐다면은 배합사료로 등록됐다는 얘기거든요. 배합사료는 단미사료와 보조사료가 합쳐진 거예요. 단미사료는 닭가슴살, 단호박, 고구마, 양배추와 같이 우리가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식재료. 보조사료는 이것만 가지고 모자라니까 특정 영양 성분을 더 추가해 주는 거. 그러니까 배합사료는 모자란 거를 추가해 준 보조적인 어떤 조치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는 이제 칼슘과 인이 표기된 배합사료가 주식으로서의 후보자가 되는 거예요. 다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단미사료로 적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혼합성 단미사료 또는 단미사료 또는 칼슘과 인이 표기되지 않는 자연식들도 많고 간식들은 대부분 단미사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주식으로 못 먹인다 보시면 돼요.